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은 그 논어 자로편 16장에 나오는 근자열 원자래, 가까이 있는 사람을 기쁘게 하면은 멀리 있는 사람이 찾아온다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이 공자님이 사시던 춘추시대 초나라의 제후였던 섭공이라는 사람이 공자님을 만나서 물어보는 내용입니다. 이 춘추시대에는 우리 요즘처럼 사람들의 그 이주가 자유로워 가지고 이 섭공이 자기 나라 백성들이 다른 나라로 자꾸 이주해버리고 달아난다. 그래서 우리나라의 사람들이 못 도망가게 천리장성을 쌓을까요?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공자님이 단 한마디로 이 근자열 원자래, 가까이 있는 사람을 기쁘게 하면은 멀리 있는 사람이 찾아온다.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한 것입니다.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2500년이 지났는데 요즘에 우리 그 지방자치단체에서 이 말을 많이 인용하고 있습니다. 금년에도 그 수원시장은 금년의 화두를 바로 이 근자열 원자래로 정해가지고 그 주민들의 복지를 향상시키고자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요. 이 문자를 보면은 근자열, 가까이 있는 사람을 기쁘게 하면, 이 열자라는 것은 이 글씨가 조금 틀리게 되겠지만은 이 입구, 입을 벌리고 웃는 모양을 본뜬 것입니다. 그래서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기쁘게 하면은 멀리 멀리 있는 사람들이 찾아온다. 그래서 요즘에 그 지방자치단체, 특히 우리 그 농촌 지역들은 많은 사람들이 그 도시로 이주를 해버리는데 그 군수나 시장들이 어떻게 하면 이 주민들을 많이 늘게 하겠는가, 인구 증가를 하겠는가 해가지고 공장을 많이 유치하고, 그 충청북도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그 공무원들이 백고철여, 말하자면 삼고초려가 아니라 회사의 기업에 가서 여러 번 이렇게 만나고 백고초려를 해가지고 뭐 몇 년 동안에 17조 원의 그런 그 돈을 유치했다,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. 그래서 요즘에 그 지자체에서 어떻게 하면은 인구를 늘리느냐 하는 데 대해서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, 바로 그 비결은 그 주민들한테, 가까이 있는 사람들한테 잘해주면은 복지제도라든지 생태 환경 이런 것을 잘해주면은 외부에 있는 사람들 올 것이다. 지금까지는 이제 공장 유치를 많이 했는데 앞으로는 그 생태라든지 환경 이런 그 복지가 잘 되게 되면은 사람들이 오지 않을까, 이런 그 기대를 하고 있고요. 이 말은 바로 우리가 정치에서만 아니라 인간관계에서도 바로 직통으로 통하는 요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우리는 그 가끔 가다가 오랜만에 보는 사람 또는 그 윗사람, 멀리 있는 사람들한테는 예의를 갖추고 참 잘하는데 정작 자기 가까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참 함부로 하는 이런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. 특히 그 CEO들이나 그 지도자들은 자기의 그 비서나 운전기사들한테 함부로 해가지고 많은 그 사고가 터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이번에도 그 땅콩 사건 같은 경우에도 그 사무장이나 승무원들한테 함부로 해가지고 뭐 옛날에 그 종처럼 부려가지고 사고가 더 커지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고요. 바로 이 가까이 있는 사람들한테 존경을 받고 사랑을 받는 것, 이것이 중요한 일이다. 우리가 그 가정에서도 사실은 이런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데 이 부모들이 그 밖에서는 인권을 외치고 이렇게 민주화를 외치면서도 정작 집에서는 자기 자식이나 이 부인한테 함부로 대하는, 이건 또 이제 이 부자지간은 지친이라 해가지고 가장 가까운 사이인데 내 아들이니까 내가 함부로 해도 된다, 또는 내 아버지니까 이렇게 함부로 해도 된다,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이것이 많은 그 상처가 되죠. 특히 가정에서 우리가 그 고슴도치처럼 서로 그냥 말을 한마디 하더라도 상처를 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그 인격 형성이 잘 되지 않는다 해서 가정에서부터 잘해 나가야 된다. 그래서 이 우리 이 유학에서는 바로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이야기도 자기 가까운 데서부터 잘하자 하는 그런 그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직장에서도 말하자면 부하 직원들을 함부로 하고 이런 경향이 많이 있는데, 그래서 이 직장이 부드럽지 못하고 많은 그 불만이 있지 않는가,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. 그래서 그 또 논어에서는 군자에 대해서 말하기를 군자는 세 번 변한다. 군자는 멀리서 보면은 위험이 있고 가까이서 보면은 그렇게 따뜻하고 또 그 말이 분명하다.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. 바로 이런 것처럼 바로 우리가 가까이 있는 자기 가족, 아들이나 부인부터 그 인격체로 대하고 직장에서도 부하들과 부하들을 그 말하자면은 그 따뜻하게 대하고 비서나 운전사 이런 사람들에게도 잘하면은 이런 것이 바로 그 인간의 길이 아닌가 하고요. 바로 이 정치라는 것은 그 인간의 눈물을 닦아주는 것인데, 백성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것인데, 바로 가까이 있는 그 백성들한테 잘하면은 멀리서 그 사람들이 찾아올 것이다 하는 것이고, 그리고 이런 의미에서 그 불실기친이란 말이 있는데요. 불실기친.
이 말 가까이 있는 사람을 잃지 않으면은 지도자가 될 수 있다. 근데 우리는 지금 요즘에 그 많은 사람들을 잊고 있죠. 말하자면 부모 간에도, 부모 자식 간에도 그러고 형제 간에, 친구 간에도 서로 그 말하자면 함부로 하고 인격적으로 되지 않는 데서 매일매일 잃어가는 이런 관계가 되지 않는가 하는 것이고요. 그래서 그 또 논어에서는 구이경지란 말이 있는데 오래 사귈수록 더 존경심이 깊어졌다. 이건 참 가장 어려운 일이겠지만은 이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우리가 또 지역적으로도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이 미국을 그렇게 그 좋아해 왔는데 이번에 그 한겨레 신문에서 10년 만에 그 국민 그 의식 조사를 하니까 이번에는 앞으로 우리가 가까이 해야 할 나라, 호감이 가는 나라가 중국이 60% 올라오고 미국이 과거에 60%인데 미국이 10년 만에 30%로 떨어졌다. 그래서 우리는 가까이 있는 우리가 북한과 또 중국과 이걸 통해서 앞으로 세계에 나가지 않아야 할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이번에 그 KBS에서 슈퍼 차이나라는 그 특집 프로그램을 했습니다. 이것은 슈퍼 차이나, 즉 중국, 또 super power China, 지금 가장 막강해 가고 있는 중국에 대해서 특집을 했는데요. 그 내용은 중국이 1815년 이래 지금 200년 만에 G2, 세계 두 번째로 올라왔습니다. 그런데 앞으로 그 30년, 2030년이 되면은 세계 1위가 된다. 그런데 그게 지금 빨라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이 중국 학자들 말은 200년 만에 자기들이 자존심을 회복했는데 이제 앞으로는 한 2, 300년간을 중국은 계속 발전할 것이다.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나라가 가장 무역을 해서 흑자를 많이 낸 나라도 중국이고 또 우리가 지금 1년에 600만 명씩 중국 사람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오고 있습니다. 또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그 중국에 여행을 가는데요. 우리가 그 가까운 산둥성의 곡부에 가면은 공자님 그 가족 공원이 있습니다. 가족 묘지죠. 그 70만 평에 달하는데 여기에 사람들이 많이 갑니다. 여기에 재밌는 것은 거기 입장료가 27,000원인데 그 입구에서 논어를 5구절을 외운 사람들은 프리패스, 무료로 입장을 시킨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논어를 몇 구절씩 익혀가지고 가서 그 프리패스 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 들고요. 그런데 우리 공부하는 사람들이 물어봐요. 그럼 우리가 중국말을 못 하는데 어떻게 그래서 말을 하느냐 하니까 하면은 그 입구에서 영어, 중국어 그리고 자기 나라 모국어 이렇게 말을 하면 되고 또 글로 써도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중국은 인구가 13억이라고 그러는데 호적이 안 오른 사람까지 하면은 거의 한 16억에 도달한다. 그리고 인도가 뭐 11억이라 그러는데 한 13억 된다. 그럼 아시아만 해도 지금 30억 인구가 되는 것입니다. 근데 이것은 오늘날 일이 아니고 이미 과거 이 1800년대에 중국이나 우리 아시아가 세계 인구의 3분의 2고 경제 생산의 80%를 차지했습니다. 그랬는데 이것이 그동안에 이제 서세동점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눌려 있다가 이제 마침내 그 잠자는 사자가 깨어가지고 이 지구가 진동한다. 그래서 중국에는 그 많은 재밌는 그 회사들이 있는데 요즘에 그 세계적으로 작년에 그 뉴욕 증시에서 세계 4위 기업이 돼버린 알리바바라는 회사가 있습니다. 바로 인터넷 쇼핑몰 회사인데 이 회사가 이제 우리나라로 들어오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인천에 1조 원을 들여가지고 쇼핑몰, 아웃도어 이런 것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 그 회사를 만든 사람이 마윤이라는 사람이에요. 마윤이라는 사람은 키가 160인데 몸무게가 45kg. 그래서 대학교 때 이렇게 그 KFC 같은데 알바를 하려고 해도 그 받아주지 않는, 워낙 또 인물이 생긴 인물이 요즘 보면은 그 ET 같이 외계인처럼 생긴 이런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의 그 자서전이 나왔는데 바로 자서전이 루저의 성공기, 그 패배자가 성공한 이걸 보여주는데 바로 중국에서 인터넷 쇼핑몰을 개설해 가지고 작년에 하루에 10조씩 이렇게 판매하는, 그래서 작년 그 뉴욕 증시에 상장했을 때 160조 원, 그 하루아침 160조 원이 되는 이런 그 큰 회사가 돼 있는데 이 회사도 지금 우리나라에 이제 상륙을 하는데, 그래서 그 우리 이번에 슈퍼 차이나 여기에서 결론은 무엇이냐, 한국이 앞으로 세계의 발전을 길은 Made in China가 아니라 우리는 Made with China, 중국과 함께 세계로 나가는 이런 길을 가야 된다 하는데, 그 이제 과정에 우리 북한이 있죠. 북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너무 적대시하는데 북한의 그 지하 자원이 무려 그 5경, 그러니까 조의 만배죠. 이 5경어치의 지하 자원이 있다. 심지어 그 서한만, 동한만에는 석유가 세계 10위권으로 지금 묻혀 있는데 기술이 없어서 그것을 지금 개발을 못하고 있다. 이런 상황인데, 지금 경제가 어려운데 우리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북한과 더불어 또 중국으로 해서 이제 우리가 살 길을 차지하지 않을까. 이런 면에서도 바로 오늘 말하는 근자열 원자래, 가까이 있는 사람, 또 가까이 있는 지역, 이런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면은 멀리 있는 사람이 찾아오게 되고 우리가 보다 나은 세계로 갈 수 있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Envato.